네, 스티브입니다. 지금 두 계약 들어간 거 계속 설명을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청산이 완료됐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계좌에 열어보시면 여기 내역이 나옵니다. 내역이 나오는데 이 두 계약 청산이 완료됐습니다. 청산에서 수익과 손익이 나와 있죠. 이제 오늘 수익은 400불 조금 더 되죠. 그러니까 한 45만원 정도 이제 수익이 났어요. 수익이 나고 거래가 종료됐는데, 특징이 이제 한 종목 crude oil에서는 수익을 챙겼고요. 수익을 챙겼고, corn에서는 원금에 왔을 때 stop 처리가 됐습니다. 이렇게 매매가 완료됐는데, 이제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자, 제가 매도에 진입했던 지점이 이제 요 지점이었고요. 이제 그 바로 위에다가 stop을 놨는데 이렇게 빠졌죠. 그래서 요 지점 밑에 있는 라인 있죠. 67.11 여기다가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, 요 구간, 요 구간에 대한 수익이 한 40만원 정도, 44만원 정도 된다 이 말이죠. 자, 요렇게 처리를 했는데 하고 나니까 이렇게 또 급반등하는 모습 보여서 요 라인쯤에다가 다시 또 매도를 또 걸어 놨어요. 걸어 놨고, 이제 요게 또 어떻게 또 체결이 될지 한번 지켜보고 있고요. 이제 60분 차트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틀어서 돌리는 아래 방향 매도 포지션으로 지금 계속 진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corn을 보면, corn은 제가 이제 매수를 한 지점이 요 라인이었는데 바로 밑에다가 이제 손절을 놨다가 이 손절을 약간 올렸어요. 왜냐하면 여기 이제 약간 상승 구간이 약간 보이죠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, 자, 요게 이렇게 수익이 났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왔죠. 돌아올 때 이제 손실을 안 나게 이제 stop 자리를 제가 매수한 지점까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tick 먹고 나왔는데, 이제 수수료 감안하면 약 손실이죠. 한 5불 정도 손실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, 자, 요거는 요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뭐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요렇게 지금 매매는 요렇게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. 이제 다시 또 신규 진입을 하기 위해서 또 다시 한번 관찰을 해볼 건데요. 조금 쉬었다가 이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